듀라클린 발수 코팅제를 실험하기 위해 BiGS 백이십오 두 대를 놓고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검정색 비즈는 듀라클린 발수 코팅제를 뿌려놓은 상태고, 오른쪽은 뿌리지 않은 그냥 평범한 상태입니다. 그럼 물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영상으로 어느 정도까지 확인이 가능하실지 모르겠지만 앞에 front fender 부분을 보시면 지금 같은 양의 물을 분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왼쪽 검정색 어, 비즈에는 front fender에 물방울이 흘러내리는 모습을 확연히 보실 수 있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어, 물방울이 일정하게 흐르는 것이 아니라 타올에 맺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부탁드릴게요. 헤드라이트. 지금은 헤드라이트 부분에 발수 코팅제의 효과를 보고 계십니다. 자, 오른쪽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방울이 헤드리, 헤드라이트 표면에 완전히 주룩주룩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